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상 게임이고요. 그 사칙 연산을 알면 아주 재밌게 할 수 있는 보드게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파라오 코드 게임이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조합해서 복합 연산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부모님들이 아주 좋아하는 <laughs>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근데 아이들도 여러 가지 숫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하면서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예요. 이 게임은 인원수 제한이 크게 있진 않아요. 뭐 두 명부터 다섯 명이라고는 하는데 어, 여러 명이 해도 괜찮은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구성을 보면 보드판이 있고요. 다음 보드판에 올라가는 숫자 칩들이에요. 숫자 카드들이 색깔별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사위가 세 개가 있어요. 그런데 주사위는 한 개는 정팔면체로 되어 있어서 일부터 팔까지의 숫자가 써져 있는 주사위, 그 다음 열 개의 면으로 되어 있어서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가 써져 있는 주사위, 그 다음 정십이면체 주사위 일부터 십이까지 써져 있는 주사위, 이렇게 세 가지 주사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우선 세팅을 할 때 각 색깔에 해당하는 숫자 카드들을 먼저 올려놓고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곱하기를 이제 시작한 친구라면 육십사가 만들어지는 곱하기는 뭘까? 이런 이야기를 충분히 한 후에 어, 게임을 하셔도 더 좋아요. 연산이 자유로운 친구들이라면 그냥 시작하셔도 되고, 아닌 친구들에게는 어, 육십사 만들려면 어떤 숫자들이 있으면 만들어질 수 있을까? 어, 팔, 팔, 육십사, 오, 팔이랑 팔이 있으면 만들어지겠다. 그러면 여기 사? 만약에 여기 사가 있고 사가 있고 팔이 있어. 그러면 사, 사 더해서 팔 만들고 팔, 팔에 육십사 만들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먼저 예시를 보여준 다음에 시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주사위를 이용해서 숫자를 만드는데 주사위를 두 개만 사용해서 만들어도 되고요. 세 개를 모두 사용해서 만들어도 괜찮아요. 단 한 개의 숫자로만 이게 십이 나왔다고 한 개의 숫자로만 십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자, 두 개나 세 개를 이용해서 우리 숫자를 만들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던져볼게요. 주사위를 던져서 자, 이랑 칠이랑 십이 나왔어요. 저 그러면 어떤 숫자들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 나는 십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숫자를 가지고 오고 모래시계를 뒤로 돌리는 거예요. 이 시간 동안 가지고 온 친구 이외에 다른 친구들한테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시간이 길지 않아요. 굉장히 짧기 때문에 빨리 새로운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어! 만들어서 가져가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모래시계가 끝이 나면 그때 내가 가져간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 돼요. 어, 나는 이렇게 더해서 하나를 뺐어. 십 더하기 칠, 십오에서 이를 뺐더니 십오가 됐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걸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 이 친구는 어, 나는 그냥 십 빼기 칠을 해서 삼을 만들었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자, 뒤를 돌리니까 어때요? 우리 장수풍뎅이 알이 있어요. 이 장수풍뎅이 알의 개수가 어, 마지막에 승리를 좌우하게 됩니다. 일 층에 있는 친구들은 장수풍뎅이 알이 하나나 두 개로만 만들어진 카드들이고요. 이 층에 있는 파란색 카드는 장수풍뎅이 알이 세 개나 네 개로 만들어졌어요. 삼 층 빨간색은 다섯 개나 여섯 개의 장수풍뎅이 알이 그려져 있고요. 자, 사 층은 일곱 개의 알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숫자보다는 위에 있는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다양한 생각을 해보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하나씩 획득한 상태예요. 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 숫자를 채워줘야겠죠? 채우고 다시 시작됩니다. 자, 주사위를 던져서 이번엔 이, 사, 사가 나왔어요. 어, 큰 수는 나오지 않았네요. 어, 나는 이걸 가져갈래. 그리고 모래시계를 뒤집어주면 다른 친구들이 이제 생각을 하겠죠. 어떤 거를 가져가면 좋을까. 그런데 숫자가 크지 않아서 지금 나는 그냥 이거 가져갈래. 그래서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기 전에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끝나고 나면 나는 사, 사, 십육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서 십팔을 만들었어 하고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어, 나는 다 더했어. 세 개의 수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을 해서 십을 만들었어 하고 가져가면 되는 거죠. 자, 이제는 또 채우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큰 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너는 우와, 난 이거 가져갈래. 그리고 나서 바로 모래시계를 돌려줍니다. 그럼 다른 친구들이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어, 어떤 걸 가져가면 좋을까? 어, 시간은 빨리 내려가요. 으아, 어떡하지? 아, 이렇게 되면 모래시계가 끝나면 더 이상 다른 친구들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모래시계 끝났으니까 이 친구 얘기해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십에서 삼을 빼. 그럼 칠이죠. 칠, 오, 삼십오. 그래서 이 친구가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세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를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숫자들을 만들어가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게임은 이렇게 하다가 추가적으로 주사위를 하나 더 추가해서 할 수도 있고요. 주사위가 많아지면 사실 조금 더 쉬워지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네 개의 숫자를 모두 사용해서 숫자를 만들어야 돼 해서 조금 더 난이도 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의 연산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칙 연산을 하다 보면 우리가 복합연산을 할 수 있는 시기들이 나와요. 만약에 십하고 이가 나오고요. 여기 오하고 삼이 나왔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나왔을 때 뭘 만들 수 있을까? 어, 육십사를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제 이런 것들은 써서 아이들한테 식의 순서를 확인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수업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나는 십 빼기 이를 하고 그리고 곱하기 오 더하기 삼을 할 거야. 그러면 십 빼기 이를 해서 팔을 만들고 오 더하기 삼을 해서 팔, 팔을 만들어서 팔 곱하기 팔을 만들어서 우리 팔, 팔에 육십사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십 빼기 이 곱하기 오 더하기 삼을 괄호가 없이 했다고 생각하면 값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자, 우리 곱하기를 먼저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오는 십이 되는 거죠. 그럼 십 빼기 십, 영에다가 더하기 삼 해서 삼이 되어요. 어, 완전히 다른 계산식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괄호의 중요성, 그리고 어떤 걸 먼저 계산하는지 식의 순서에 대해서 아이들과 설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